그 다음에는 이제 기준경비율로 합산하는 방법을 해드릴 거예요. 네, 기준경비율로 합산하는 방법은 이제 안내문에 기준경비율이라고 되어 있어야지 가능해요. 그러니까 기준경비율 합산을 하시는 분들은 이제 프리랜서 소득이 있을 때도 마찬가지고, 이제 다른 사업장의 소득이 있어도 이제 장부 안 쓴 다른 사업장의 소득이 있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기준경비율로 이렇게 합산하시는 거는 안내문 보시면은 추계신고 시 적용 경비율이 기준경비율로 되어 있으신 분들만 가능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다른 프리랜서 소득도 마찬가지로 회원가입을 먼저 하셔야 돼요. 다른 사업자 번호로 회원가입을 하셔야 되는데 프리랜서 소득은 사업자 번호 없이 회원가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이디 하나를 더 만드셔야 돼요. 그걸 일단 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하실 거는 정보 등록에 들어와서 회원 정보랑 사업장 정보를 완성해 주셔야 돼요. 대신에 사업장 정보 하실 때 프리랜서 분들은 사업장 주소랑 사업장 관할세무서 사업장 주소 코드는 프리랜서 주소지, 본인 거주지 주소 적으시면 되고요. 업종 코드는 안내문상에 940909 이렇게 나와 있을 거예요. 그거 넣어주시면 되고, 개업일은 2018년도 1월 1일 이런 식으로 작성해 주시면 되고, 과면세 사업자분 프리랜서는 면세 체크해 주시고, 자동장부는 간편장부, 이건 지금 과세로 되어 있는데 면세로 프리랜서는 하시면 되고요. 중소기업 여부는 이제 예라고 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쭉 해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업장 정보까지 완성을 일단 하셔야 돼요. 회원가입하고 사업장 정보, 회원정보 완성. 이 두 가지를 해주시면 자동으로 이 자료 입력 메뉴가 열립니다. 알아서 주민번호별로. 그래서 따로 구매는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하면 열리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제가 미리 기준경비율 합산 아이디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자료 입력에 이렇게 똑같이 진행하시면은 이렇게 이전 게 뜨고 기준경비율 간편을 선택합니다. 선택하시고 두 가지 소득 이상이니까 얘를 클릭해요. 그래서 얘를 클릭하시고 다음 하시고, 이제 여기는 프리랜서 분들은 거주지 기준입니다. 거주지 기준이고 다른 사업장 추가로 있으신 분들은 추가되는 사업장 주소 적어주시고요. 이제 다업종 여부는 이제 여러 개의 업종이 있을 때 선택해 주신 건데, 하나의 사업장에서 하나만 매핑되는 거니까 사업장이 여러 개의 업종이 있으면은 얘라고 선택하시는 거예요. 업종 코드는 안내문상 업종 코드 맞는지 정보 등록 사업장 정보 입력한 게 그대로 딸려오니까 확인해 주시면 되고, 나머지는 그냥 똑같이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대신에 기준경비율이죠.
그리고 여기는 아마 프리랜서 분들은 거의 없어서 그냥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될 텐데, 사업장 추가로 있으신 분들은 원재료 매입 비용이라든지 고정자산 임차료, 원천징수 신고한 인건비가 있으시면 여기다 금액을 넣어주시는 거예요. 금액을 넣어주시는 건데 어떤 금액을 넣는지는 제가 말씀드렸죠. 원재료 매입 비용, 고정자산 임차료, 원천징수 신고한 인건비 이 외에는 비용 처리가 안 됩니다. 네. 그래서 그거에 해당하는 것 중에서 적격증빙 받은 거 있으면은 입력해 주시고 없으면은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요 경비 지출면 작성 금액은 3만원 초과분 중에 기타 영수증 받으신 거, 원재료 매입 비용, 고정자산 임차료 있으시면 적으시고 3만원 안 되는 원재료 매입 비용이나 임차료, 이건 아마 없을 것 같은데 0이라고 해서 다음으로 진행해 주세요. 하면은 이렇게 입력하는 게 떠서 그냥 입력만 해주시면 됩니다. 내 업종 코드 맞겠죠? 맞는지 보시고 안내문상, 프리랜서 소득분들은 프리랜서 940909로 된 안내문상 수익금액 그대로 기재하시면 돼요. 그대로 기재하시고 이렇게 저장 눌러주신 다음에 재고 있으면 예, 없으면 아니요. 그 다음에 불러오기, 계산하기 하시고 이거는 주사업장이 아니라 현재 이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사업장 기준이에요. 그리고 프리랜서분은 아마 공동을 거의 안 하시겠죠? 그래서 아니요가 많으실 거고, 만약에 사업장 추계신고 추가로 하실 분들은 이제 공동 그 사업장에 대해서 공동사업자면 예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사업소득 명세서 바로 가기는 그냥 확인만 해주시면 됩니다. 요거까지만 한 다음에 여기는 추가로 안 해요. 여기는 안 하는데 지금 제가 이제 아이디를 만들면서 이제 뭔가 잘못 들어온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이렇게까지 하시고 로그아웃을 해요. 소득합산 전 단계까지만 하신 다음에 주사업장으로 들어옵니다. 다시 주사업장, 종합소득 자료 입력, 소득합산. 여기서 아까 KIC YJ킴 15번 만들었는데 여기가 지금 약간 제가 장부를 하면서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보통은 주사업장이 여기가 뜨고 부사업장은 선택해서 불러오는 작업을 해요. 그래서 불러오면은 얘가 쭉 뜨거든요. 네, 그래서 쭉 뜨면은 여기 뜨는 거를 그냥 그대로 다음을 진행하면 됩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근로소득 추가를 했으면 근로소득 추가로 입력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다음을 진행하시는 거예요. 다음을 진행하실 때는 제가 이제 아까 전에 장부에 의한 방법 마지막에 이제 전자신고 오류할 땐 설명드렸는데 여기서 안 드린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데, 반드시 이렇게 다음 단계는 확인이랑 이제 다시 불러오기를 반드시 다시 하셔야 돼요. 이걸 안 하시면은 나중에 서식간 불일치가 떠서 신고할 때 오류가 뜨거든요. 그래서 이월급 명세서는 다시 불러오기가 아니라 입력돼 있는 거 있으면 그냥 저장하기만 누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입력돼 있는 게 있어도 추가로 입력할 게 없어도 반드시 이렇게 다음 단계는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처럼 다 해주셔야 됩니다. 제 얼굴 때문에 안 보이나요? 이렇게 산출세액 확인 하고 다 이거 다시 불러, 이거 완료로 되어 있는 게 있으시면 다 완료 클릭하셔가지고 서식을 다시 불러오기랑 저장하기를 다 해주셔야 돼요. 이걸 안 하시면은 오류가 나와요. 네. 그래서 완료라고 되어 있어도 글씨 다 클릭, 클릭, 클릭하셔서 우측 상단 다시 불러오기랑 저장하기 꼭 눌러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다음. 그래서 다음에서 끝까지 가셔야 돼요. 힘들더라도. 입력된 게 있으면 그냥 다음만 진행하시면 되고, 여기는 반드시 다시 불러오기. 네. 이런 식으로 끝까지 하신 다음에 전자파일 만들어서 홈택스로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자파일 제출하는 방법은 이제 홈택스 신고 방법 참고해 주시고요.